이 시베리아 억류 사건에 대해서 본격적인 진상규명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도쿄에서 최선호 특파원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옛 소련 스탈린 정권이 시베리아 등에 억류한 일본 군과 민간인은 현재 오십칠만 오천 명으로 추산됩니다. 포로 송환을 규정한 국제조약을 명백하게 어긴 겁니다. 시베리아 철도 건설, 산림벌채와 석탄 채굴, 사할린 강제 노역까지 삼 년 동안의 강제 노동으로 오만 육천 명이 숨졌고 만 육천 명은 지금도 생사가 불분명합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비밀 해제된 구소련 기밀문서 칠백 권에는 포로들의 이름과 사망 장소, 매장 위치 등이 기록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요미우리 신문은 일본 정부가 사전조사를 마치고 오는 사월부터 본격적인 진상규명에 착수한다고 오늘 보도했습니다. 시베리아 억류 피해자에는 일본군으로 강제 동원됐던 조선인도